안녕하세요. 인생컨닝 박종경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느 순간부터는 말의 중요성, 특히 절제된 말을 하는 부분에 대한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점점 줄어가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SNS 시대가 도래하면서 주요 컨텐츠의 방향성이 대부분 아주 짧은 쇼츠 컨텐츠 이런 걸로 바뀌었죠. 그러다 보니까 자신을 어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말이 중요해진 것은 맞아요. 그렇지만 이런 동영상 컨텐츠가 많아지고 또 이거에 따라서 인플루언서나 이런 사람들이 말을 하는 방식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의 말의 방식을 자연스럽게 익숙하게 체화하는 그런 경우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른들에게 말을 배우는 경우가 점점 감소하고 있고 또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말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되게 고민하는 사람이 생각보다는 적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쉽게 표현되는 이런 말, 문어보다는 항상 구어가 지금 중요한 시대가 되고 있고 특히 제가 많이 느끼는 게 10대, 20대의 경우에 이제 말을 가리는 방법을 많이 안 배우는 것 같아요. 가정이나 학교에서 말을 어떻게 하고 실제로 말을 어떤 식으로 표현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거의 지금 교육이 되고 있지 않다는 생각도 들고요. 특히 10대, 20대의 경우에는 격식체 표현에 약하신 분들이 많아요. 제가 최근에 나는 솔로 프로그램을 보면서 느꼈던 부분이 뭐였냐면 부모님의 함자, 그러니까 성함을 지칭하면서 존칭을 쓰지 않거나 예를 들면 제가 박종경이면 박, 종자, 경자 이렇게 이제 원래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 굉장히 많이 봤고요. 특히 부모님에 대해서도 께서라든지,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도 안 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근데 이유는 충분히 생각이 들어요. 이런 동영상에서 어떤 친구를 대하듯이 하는 표현에 익숙해지고 또 이런 격식체 표현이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이런 표현 등에 취약한 사람들도 많아지고 또 말도 많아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 글의 경우에도 최근에 20대의 경우에는 문어체로 쓰는 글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어요. 대부분 글을 쓰더라도 구어체에 가깝게 쓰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대부분 다 말하는 방식에 따라서 글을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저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말로써 여러분들과 접하고 소통할 수밖에 없기는 하지만 말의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어떤 말을 할 거고 어느 정도 말을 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면서 말을 줄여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째는 생각하지 않고 나오는 말에는 항상 부작용이 따른다는 거예요. 과거에는 내가 표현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훈련을 받았어요. 근데 이 훈련이 따로 받은 게 아니라 보통은 어른들에게 꾸지람도 듣고 혼나면서 배웠죠. 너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안 돼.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안 돼. 이런 거를 많이 교육을 받았는데 최근에는 가정교육에서 이런 부분이 안 되는 집을 많이 봤습니다. 어른들이 이걸 혼내면 아동학대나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어린 친구들이 하는 말이 격식이 거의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특히 요즘에는 이런 말에 대해서 지적을 하게 되면은 어떤 느낌을 많이 주냐면 꼰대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주죠. 그래서 평소에 말을 하는 것에 대해서 훈련하지 않는 경우에는 자신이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의 풀도 달라지고요. 굉장히 이제 많은 것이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말은 결국에 자신과 비슷한 사람임을 보여주는 하나의 지표가 되기 때문이에요. 나를 절제해서 설명을 하고 절제해서 이야기하는 훈련을 어느 정도 하지 않으면은 나에 대해서 계속 막 줄줄이 읊고 있는 그런 대화가 될 수도 있어요.
이 관계를 무난히 지속하기 위해서라도 말을 전혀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지만 말을 어느 정도는 아끼고 절약할 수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조금 관계에 있어서는 무난하게 관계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대화가 더 깊어지고 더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되겠지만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호감을 보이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항상 말을 조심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또 이런 부분을 생각하고 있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둘째는 나의 약점을 노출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건데, 그 말을 줄이는 거는 결국에 말을 많이 하다 보면은 내 정보가 계속해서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말이라는 거는 결국에 다시 말을 또 부르게 되기 때문에 처세에 있어서 어떤 경우는 좋을 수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좋지 않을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자신이 한 것에 대해서 생각 없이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특히 말을 많이 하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 근데 이게 내 평판이나 내 약점을 계속해서 노출시키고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좋은 관계일 때는 서로를 가깝게 만드는 좋은 지렛대 역할을 할 수도 있지만 사이가 멀어지게 되면요, 개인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사실은 그 사람의 약점이 될 수도 있어요. 사이가 틀어지게 되면은 주변에 이야기하고 다닐 가능성도 높아지고 그 사람의 정보를 많이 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사실은 약점이 많아지는 게 맞거든요. 제가 이제 과거에 봤던 책 중에 그 한병철이라는 저자분이 있었어요. 피로사회라는 책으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이분이 썼던 책 중에 하나가 투명사회라는 책도 있습니다. 투명사회라는 책의 핵심 본질이 뭐였냐면 과거에는 국가가 개인의 정보를 알아내기 위해서 자유를 침해를 해야 됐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개인은 숨기려고 했다라는 건데 현대시대에는 어떠냐? 본인이 본인의 정보를 SNS에 모두 공개하는 사회가 되었다. 그래서 투명사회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이 내가 정보를 하나라도 더 공개하려고 노력하는 시대이다 보니 계속해서 자신의 약점이나 자신의 추후 어떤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는 소지를 늘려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업무로 필요한 게 아니고 또 본인이 인플루언서나 어떤 노력을 통해서 뭔가 해보고 싶으신 부분이 있는 게 아니라면은 이게 나중에 독으로 돌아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사고가 성숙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건데 반드시 그렇다는 뜻은 아니에요. 말을 많이 하시는 분 중에서도 당연히 좋은 사고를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간혹 이런 생각을 합니다. 스스로 고민을 오래 해서 깊게 사고해서 나온 결론을 이야기하거나 말로 하는 거는 너무 좋지만 어렸을 때부터 항상 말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말로만 의사를 전달하고 이야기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깊이 성찰하거나 깊이 고민하는 과정이 결여될 수도 있다. 물론 모두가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요. 흔히 이런 얘기를 해요. 뭐 토론 문화의 중요성을 이야기를 하면서 말이 사고 발전에 있어서 중요하다고 역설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당연히 저도 동의를 하는데 여기에는 전제가 따라요. 어떤 토론이든 사전에 고민하고 노력하고 계속해서 성찰하는 과정을 거친 다음에 토론을 해야지 의미 있고 깊은 토론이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사실은 의미 없는 토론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계속 고민하는 그런 과정 없이 계속해서 말을 많이 하는 쪽에 집중을 하다 보면은 이게 오히려 사고를 막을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깊은 사고를 하는데 막을 수가 있는 거고, 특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최근에는 이 동영상 컨텐츠가 범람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말로 나오는 컨텐츠에 점점 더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저도 물론 그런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는 게 맞지만 사실 말로 모든 지식을 습득하려고 하는 거는 무리입니다. 무리고, 글보다 말을 많이 하는 세대에서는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사고의 시간이나 호흡이 짧아집니다. 제가 이 부분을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컸는데, 호흡이 짧아진다는 거는요, 큰 고민 없이 의사를 전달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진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토론으로 예를 들었는데 짧은 시간에 계속해서 말을 해야 되고 계속해서 떠올려야 되는 말보다 깊은 사고를 하려면 어느 정도 활자나 또 내면으로 생각을 하는 그런 훈련이나 버릇이 들어야 되고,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사실 사고가 깊어지는 건 아니라는 거죠. 각종 SNS에서도 짧은 흐름의 글, 그리고 짧은 호흡의 글, 이런 부분들, 또 동영상도 짧은 호흡이죠. 대부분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이런 거를 계속해서 경험을 하다 보면은 그 사고, 그 말을 내가 왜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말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지 않고 그냥 무의식적으로 들었던 거를 내뱉게 될 수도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저는 말을 의도적으로 줄여보는 훈련을 하는 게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 편인데, 이렇게 되면은 사고에 있어서 여유와 시간이 생기고요. 깊이 고민할 수 있는 하나의 이제 시발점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훈련을 하는 것, 그리고 이렇게 훈련을 해서 좋은 말을 하고 이제 말에 여백을 두는 게 사실은 상대방이 볼 때는 그 사람의 내면이 깊거나 또 되게 고민을 했구나라는 느낌을 줄 수도 있어서 굉장히 외부적으로 보이는 모습에 또 달라질 수 있다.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의미 있는 말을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여백을 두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듣는 것에 집중하지 못한다라는 건데, 말을 많이 하는 경우에 하나의 단점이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차분히 듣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말을 하려고 머릿속에서 계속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대화 중에 말하려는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상대방의 이야기에 충분히 집중을 못하는 경우가 저는 생긴다고 보고 있어요. 상대방이 말을 하고 있을 때 속으로 아, 난 이거에 이렇게 반박해야지, 난 이렇게 말을 해야지 라고 계속해서 생각하고 있는 꼴이기 때문에 경청에 방해가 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이 경우에는 보통 어떻게 되냐면 상대방에게 정보를 들어서 흡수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입장만 계속해서 말하고 이렇게 되다 보면은 깊은 대화가 어려워지는 악순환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원래 대화라는 것 자체가 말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대방과 대화를 나누고 깊은 관계를 형성하는 거가 중요한 건데, 말을 많이 하려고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깊은 관계가 오히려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관계를 형성하려고 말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말을 무조건 많이 하는 게 좋은 해결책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말을 줄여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았는데 모든 상황에서 말을 줄여라 이런 뜻은 아닙니다. 그리고 당연히 말을 줄이라고 말씀드린 거지 전혀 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린 게 아니겠죠. 다 상황과 맥락이 있는 거니까. 좋은 의사표현, 그리고 상대방에게 어떤 이미지로 보일 것인가, 그리고 좋은 대화를 위해서 약간의 여백을 두는 차원이라고 오늘 내용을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말을 줄이는 거는 결국에 그 사람을 항상 표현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알려주는 중요한 단초이기 때문에 이 말을 조금 절제하거나 아낄 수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일단은 성정이 급하지 않고 그리고 좋은 의사표현을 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약간의 여백을 두면서 오히려 더 좋은 대화를 나눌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항상 상대방에게 가장 핵심적으로 보여지는 게 외모도 있겠지만 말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말의 중요성은 강조를 수차례 하더라도 지나친 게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